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이천이십일 년 첫 번째 주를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께 나와 예배드리고 주의 말씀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이 선포될 때 성령님께서 우리 모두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가운데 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말씀 전할 때 사람의 생각 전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의 뜻만을 전하게 하여 주시며 성령님께서 이 모든 시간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 우리 가운데 새겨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침내 이천이십일 년 한 해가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올 한 해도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의 삶을 풍성하게 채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모두와 함께 하셔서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 그저 성경 지식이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심령이 살아나고 우리의 삶이 치유되고 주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아가 우리가 말씀 가운데서 변화되어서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 닮아가고 삶의 자리 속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시작되는 첫 주일부터 올해 마지막 주일까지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기적 중 가장 유명한 기적 중 하나인 오병이어 기적 말씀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녔다면 한 번 정도는 다 들어봤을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이 기적은 예수님의 수많은 기적들을 목격했던 당대의 제자들도 참으로 놀랍게 여겼던 기적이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이렇게 네 개의 복음서가 있는데 이 네 개의 복음서 모두에 나오는 기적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오병이어 기적은 이 네 개 복음서 모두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의 입장에서 이 기적은 참으로 놀랍고 그만큼 중요한 기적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누구나 꼭 기억해야 될 그런 기적이었던 것입니다. 왜 이렇게 이 기적이 중요할까요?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이 이유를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난주 말씀을 통하여 세례 요한이 죽었다는 비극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소식을 들으신 이후에 배를 타고 따로 떠나서 한적한 들판에 이르셨습니다.
그런데 그때에도 그 주변에 있었던 마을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의, 예수님에게 몰려들기 시작하였습니다. 예수님께 치유를 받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몰려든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고쳐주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말씀에는 나와 있지 않은데 우리 누가복음이나 마가복음을 보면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셨다라는 말씀도 함께 나와 있습니다. 들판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을 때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치료해 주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이들을 고쳐주, 고쳐주다 보니 한참 시간이 지나서 어느새 저녁이 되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 말했습니다. 예수님, 여기는 빈 들판이고 날도 이미 저물었습니다. 어, 그러니 이제 이 무리들을 이만 집으로 돌려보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제각기 먹을 것을 사 먹을 수 있도록 그들을 이제 돌려보내시지요. 제자들은 지극히 그 상, 상황 가운데 합리적인 이야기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놀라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들을 돌려보낼 필요가 없다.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사실 이것은 참으로 당황스러운 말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퍼허, 퍼허벌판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음식을 마련해다가 주는 것은 불가능한 일에 가까웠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찾아가서 말했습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있는 것이라고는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기에 자신이 가진 것이 얼마나 적은 것인지를 예수님에게 알려드린 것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베푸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것들을 내게 가져오너라. 그리고 무리들을 풀밭에 풀밭에 앉게 하시고 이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들고 하늘을 우러러 보시고 축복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어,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니까 금방 떼어서 이렇게 드려주셨을 거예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이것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사실 제자들 입장에서도 황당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나누어 주기 시작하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제자들이 이를 무리에 나, 나, 나누어 주었는데 모든 무리가 그것을 배불리 먹었습니다. 그리고 그 먹고 난 것들을 다 모으니 열두 광주리에 가득 찬 음식이 남게 되었습니다. 어, 성경에서 열두 하면은 굉장히 많은 숫자, 완벽한 숫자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열두 제자, 열두 지파 이렇게 열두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내용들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 열두 광주리가 남았다는 것은 그만큼 풍성한 음식이 남았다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기도 하였습니다.
말씀을 선포합니다. 제자들 그 먹은 사람이 무려 남자만 해도 오천 명 정도이다. 그때 여성과 아이들은 잘 사람 숫자로 세지 않았는데 아마 남자들이 오천 명이었으면 아마도 적어도 학자들은 이만여 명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측하기도 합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놀라운 사건을 통해 제자들에게 그리고 무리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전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말씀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것을 알기 위해서 먼저 오늘 말씀이 일어난 배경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주 말씀과 지지는 말, 지지난주 말씀을 잠시 기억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지지난주 말씀을 통하여 고향에 가신 예수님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비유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난 뒤에 고향 마을을 찾아가셨습니다. 나사렛을 찾아가셔서 회당에 서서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때 말씀에 나누었다시피 그때 당시에 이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배격하고 심지어 쫓아내기까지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가장 잘 안다고 생각했던 사람들 사이에서 오히려 배척당하고 모욕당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 사회에서 어떠한 일을 당하시는가를 상징적으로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는데 예수님을 무시하고 외면하고 거절하고 심지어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하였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이 예수님의 고향에서 거절당한 사건을 통하여 그대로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주 말씀도 함께 기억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주 말씀을 통하여 세례 요한의 죽음에 관하여 함께 나누었습니다. 예수님을 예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며 살았던 그 세례 요한이 욕망과 탐욕을 추구하던 악한 권세에 사로잡힌 저열한 사람들에게 비참하게 죽고 말았습니다. 세례 요한은 온 인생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고 불의와 죄악 가운데서도 용기를 내어 옳은 선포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돌아온 것은 참혹한 죽음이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하여 모든 사람들은 과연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 것이긴 한 것인가? 지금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시는가를 질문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 두 사건 모두 아주 사람들을 당혹시키는 사건이었어요. 예수님이 고향 마을에서 쫓겨난 사건, 세례 요한이 옳은 일을 하다가 비참하게 목이 잘려 죽은 사건, 이 두 사건이 바로 오늘 말씀 앞에 직전에 선포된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오늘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오병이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 두 앞선 사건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오병이어 사건은 우리에게 새롭게 다가옵니다. 오병이어 사건은 앞서 두 사건을 바라보며 품고 있었던 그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에 가까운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없어진 것 같고 예수님이 쫓겨나가고 세례 요한이 죽게 된 이 비참한 현실 속에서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십니까? 라고 질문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사건, 예수님을 통하여 그 응답이 드러난 사건이 바로 오병이어 사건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살펴보면, 구약을 살펴보면 오늘 나타났던 오병이어 사건과 아주 흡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출애굽기에 나오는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에서 고통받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모세를 지도자로 세우셔서 그들을 그 이집트에서 탈출시켜 주신 것입니다. 이집트에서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광야를 지나서 그들의 고향이었던 가나안 땅, 지금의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이 이스라엘 땅에 이르기 전 광야에서 지낼 때에 그 백성들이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말씀에 따르면 이집트에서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아가다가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자만 육십만 명이었습니다. 이것도 다 얼추 계산을 해보면 한 이백만 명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어, 그 무리를 이루고 광야에서 지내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광야에서 먹을 것을 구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먹을 것을 내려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만나였습니다. 고기가 먹고 싶다고 하니 메추라기 떼도 보내주셨습니다. 그 이후 이 만나와 메추라기는 하나님의 구원의 상징, 임재의 상징, 하나님의 먹이심과 돌보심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친히 먹을 것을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오병이어의 사건이 놀랍게도 이 만나와 메추라기의 사건과 매우 흡사한 모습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을 알고 있었어요. 우리 예수님도 당연히 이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의 그 기억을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을 오늘 오병이어 기적을 통하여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 사건도 빈 광야 들판의 한복판에서 일어났습니다. 먹을 것이라고는 찾을 수 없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 구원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직접 먹여주신 것입니다. 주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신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은 하늘로부터 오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기적이었습니다. 구약의 말씀을 기억히, 기억하는 사람이라면 오늘 이 사건이 새롭게 나타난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떠올릴 수, 받아들일 수 있어, 있을 것입니다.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에는 하나님께서 이집트의 파라오의 악한 권세를 물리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 하나님 백성 삼으셨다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선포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러한 맥락을 살펴보자면 오늘 오병이어의 사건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메시지가 그대로 담겨져 있습니다. 세상의 악한 권세가 구세주이신 예수님을 외면하고 선지자 세례 요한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세상 권세가, 이 악한 권세가 승승장구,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착각에 불과하다는 것을 오늘 이 사건을 통하여 보여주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오병이어 권세를 말씀을 말씀 기적을 통하여 이 악한 권세는 무너질 것이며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게 될 것이며 또한 모든 백성이 예수님을 통해 그 생명을 얻게 될 것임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예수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하여 이집트, 이집트의 악한 권세를 무너뜨리고 하나님 백성을 새롭게 먹이심을 보여주셨다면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하여 잠시 잠깐 이기는 것처럼 보이고 잠시 잠깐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 모든 악한 권세가 결국 무너질 것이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승리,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구원, 새로운 생명의 사건이 드러나게 될 것임을 모든 무리들에게, 제자들에게 선포하신 것입니다. 오병이어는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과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였음을 그대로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모든 악한 권세가 승리한 것처럼 보이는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떠올리는 오병이어 기적을 보이심으로 진짜 승리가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됨을 선포하신 사건이었습니다. 이 예수님의 쫓겨나심과 세례 요한의 죽음을 보면서 아, 결국은 선한 하나님의 뜻이 무너지는구나, 하나님의 나라가 무너지는구나 라고 생각하게 될 그 시점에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심으로 말미암아 아니 그렇지 않아, 하나님 나라는 반드시 승리할 거야 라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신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그 바둑기사 이세돌의 이야기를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이세돌의 이야기를 보니 그 이세돌이 당시에 그 인공지능 알파고와 바둑을 두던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그 여러 판을 뒀었는데 그 중에 한 번 이세돌이 이기는 결과를 얻게 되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 당시 상황을 살펴보니 계속해서 이세돌이 지는 확률이 훨씬 더 높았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지고 있다가 갑자기 이세돌이 그 중간 경기의 중간쯤에 한 번 승부를 뒤집는 놀라운 수를 놓게 돼요. 근데 그 순간 그 알파고 인공지능의 승률이 훅 떨어지고 결국 이세돌이 승리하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오늘 오병이어의 사건이 마치 이와 비슷합니다. 어, 예수님의 어, 나라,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가 몰락하는 것처럼 보이고 어, 세례 요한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이 끝나는 것처럼 보이던 그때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승기를 잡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준 사건, 그것이 바로 오늘 오병이어의 참 의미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은 이것을 우리에게 아주 잘 보여줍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으로 함께 따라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선포하십니다. 내가 생명의 떡이다. 죽음의 권세, 사망의 권세가 우리를 집어삼키려 할 때 그 우리는 그 권세가 주는 두려움에 압도당하곤 합니다. 세상의 방식, 세상의 가치, 세상의 능력이 너무 커 보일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향에 쫓겨나가는 예수님을 보면서 실망하고 세례 요한의 죽음을 보면서 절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에서 우리를 무너뜨리는 수많은 일들을 볼 때 우리는 낙심하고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상황과 형편을 볼 때, 아, 상황과 형편이 너무 안 좋아. 이럴 때 우리는 무너지고 낙심하게 되는 거예요. 내 능력을 볼 때, 아, 내 능력은 왜 이렇게 초라하지? 이렇게 생각할 때 무너지고 낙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사는 사람들과 나를 비교해 봤을 때 저 사람들은 저렇게 승승장구하는데 왜 내 인생은 이렇게 꺾이고 말았지? 라고 생각할 때에 우리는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나를 해하려고 하는 모든 악한 사람들을 바라볼 때 그들은 승승장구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초라하지라고 느낄 때 우리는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선포하십니다. 생명이 거기에 달려져 있지 않다. 소망이 그곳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다. 능력이 세상에 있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생명과 소망 그리고 삶의 능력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온다라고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오병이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자, 세례 요한의 무너짐이나 예수 그리스도가 쫓겨나간 사건이나 그러한 것들이 우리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병이어 하늘의 떡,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우리 주님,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할 때 우리는 어둠 가운데서도 빛을 바라보게 되고 절망 가운데서도 소망을 품게 되며 죽음 가운데서도 생명을 피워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 주님이 승리하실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과 놀라운 영광이 우리 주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오직 주님만을 붙잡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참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심을 기억하고 우리 주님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는 모든 삶 가운데서 궁극적으로 승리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십 일 금식하셨을 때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하였습니다. 이렇게 사탄이 말했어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을 떡덩이가 되도록 기적을 베풀어 보아라. 사십 일 굶주린 예수님의 심정을 이용한 시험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대답하셨습니다. 말씀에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는 먼저 자기의 욕심, 자기의 배부름을 추구하는 삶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을 결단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산상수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아라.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우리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우선순위가 먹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여야 함을 분명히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을 내어드릴 때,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며 살아갈 때 우리 주님은 우리의 삶을 먹이실 것입니다.
우리가 떡에 집착하는 삶을 살면 떡 때문에 우리의 삶이 무너지게 됩니다. 떡에 집착하게 되면 떡이 없어지는 상황을 볼 때마다 우리는 낙심하고 절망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짜 떡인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떡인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살아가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의 삶이 승리로 이끌어짐은 물론이요, 우리의 삶이 주님이 주신 풍성함으로 채워지게 됨을 우리는 매 순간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이제 생명의 떡이 되시는 주님의 풍성함을 추구하며 나아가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예수님께서는 놀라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실 사람을 먹이실 능력, 풍성한 생명의 능력이 우리 예수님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와 같이 선포하셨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오늘 말씀은 오병이어의 능력이 앞으로 누구를 통하여 드러나게 될 것인지를 우리에게 선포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생명의 떡이 되시는 우리 예수님을 먹으며 살아갈 때, 우리가 먼저 주님의 나라를 구하고 주님의 구원을 선포하며 살아갈 때 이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은 우리를 통하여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다섯 개의 빵과 물고기 두 마리를 통해 우리 주님은 오천 명을 먹이고도 남을 음식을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 그것들을 나누어 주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 생명을 드러내는 일들을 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 모든 악한 권세들을 무너뜨릴 것이요, 우리를 통해 이 땅에 소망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실 것이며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을 세우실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 놀라운 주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그러한 사람으로 세우신 것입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썩지 아니하고 그대로 있으면 그것은 그대로 있는 한 알의 밀알에 불과하다. 그러나 우리가 이, 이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썩으면 그 밀알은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우리가 우리 빵, 우리가 먹을 빵만을 먹, 먹 찾으려 나가려 한다면 우리의 삶은 그저 돌들을 떡으로 만드는 그런 삶에 불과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먼저 주님의 나라를 구하고 주님의 구원을 선포하는 삶을 산다면, 우리가 주님 붙들리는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풍성한 삶, 수천 명, 수만 명을 먹이는 오병이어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신 것은 온 인류를 구원하는 통로가 되는 제사장 나라로 세우고자 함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 부르신 것은 땅끝까지 주님의 나라를 선포하게 하시고자 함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도 이와 같은 맥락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주님의 뜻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 풍성히 드러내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이 부르심에 온전히 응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오병이어 말씀을 통하여 올 한 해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아야 할지를 선포하여 주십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내려오신 만나와 메추라기요 생명의 떡이십니다. 이집트의 파라오처럼 세례 요한을 죽인 헤롯처럼 악한 권세에 사로잡힌 세상은 우리를 집어삼키려 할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를 유혹하려고 할 것이고, 때로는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 우리를 잡아 흔들려고도 할 것이며, 때로는 냉담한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멈추게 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우리의 생명이 그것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 되시는 예수님께 달려있다는 것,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모든 악한 권세를 무너뜨리시고 우리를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파라오가 심판당하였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로 말미암아 모든 악한 권세를 무너뜨렸던 것처럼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지켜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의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 삶 안에서 참된 풍요와 참된 열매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우리가 먹을 빵만을 스스로 찾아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진짜 생명이 되시는 우리 주님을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님 따르는, 따르는 삶을 살 때, 우리가 먼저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열매를 구할 때, 너희에게 먹을 것을 주라 명령하신 그 주님의 뜻에 순종할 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그 놀라운 풍성함을 모든 곳에 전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통로가 되어 가는 곳곳마다 생명의 떡을 전하고 그들에게 풍성을 남, 풍성함을 나누어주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그리고 우리 새벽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오병이어 기적을 통하여 모든 악한 권세를 무너뜨리시고 생명을 이루어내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그 놀라운 역사의 중심에 우리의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심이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 악한 권세에 무너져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오늘 하루 먹을 떡만을 우리 스스로 찾아 나서는 삶을 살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저 오늘 하루 내 생존을 내 힘으로 찾아 나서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넘어서서 일하시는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먹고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진실로 풍요로워질 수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예수님 붙잡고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삶의 곳곳에서 하나님 사랑 전하고 생명 드러내는 귀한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새벽교회 성도님들이 삶의 모든 자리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학교에서, 모든 사업지에서, 모든 친구들과의 만남에서, 모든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놀라운 열매를 드러내고 사랑 전하는 귀한 삶 사는 우리 이천이십일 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